안녕하세요 여러분. 갑자, 병, 신사, 기축시에 태어난 남자, 여자가 된다 이 말입니다. 신사면, 남자라면은 신사, 그냥 글자 그대로 이 사람은 신사예요. 그냥 신사다고 진짜로. 여자면은요 신사라고 안 하죠. 예, 숙녀가 되는 겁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신금일주들이 남자는 밤토를 깎아놓은 것처럼 생겼습니다. 자, 신금은 고급스러운 거죠. 예, 기품이 있는 겁니다. 비싼 거예요. 바로 수출에도 아무런 하자가 없는 완벽한 상품이 바로 신금입니다. 신사일주로 오행이 다 구전되어 있습니다. 자, 목 있죠, 화 있죠, 금 있죠, 토 있죠, 수 있죠. 목생화 했죠. 화생토, 화생토, 자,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고르게 오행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언뜻 보기에는 사주가 다 좋아 보이죠. 이 사주가 오행이 구전되어 있다는 건 반지처럼 끊어진 부분 없이 이음새가 없이 매끄럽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다 있다, 구전되어 있다. 그러면 성격이 원만하다는 겁니다. 오행이 다 구전되어 있으니까 언뜻 보기에는 되게 좋아 보인다. 그런데 합이 많아요. 그 다음에 요게 인사형도 있죠. 자, 이분이 봐요. 병신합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갑기합도 돼 있어요. 자축합 있는 거 아시죠? 자축합 있고 요렇게 이게 반합돼 있고 자축합 되고 그 다음에 자사합도 되죠. 그 다음에 아까 여기에 무병갑이 있는데 여기 병화가 있죠. 여기 또 병신합도 되죠. 그러니까 합이 되게 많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사주가 좋아 보이는데 합이 많고 형살이 있어서 조금 불리하고 변질된 특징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사주에 남자든 여자든 합이 많으면 어떻다는 겁니까? 유정이라고 그랬습니다. 유정. 정이 있다는 거잖아요. 이게 뭔 말이에요? 친절하다는 겁니다. 싹싹하다는 거예요. 상냥하다는 겁니다. 누가 길을 물으면 잘 가르쳐 주죠. 그죠? 아주 디테일하게 상세하게 알려준다 이 말입니다. 자, 여자가 합이 많으면요, 오해를 불러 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남자가 뭘 물어보는데 굉장히 친절하게 상냥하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남자가 이 여자가 나를 좋아하나? 이렇게 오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합이 많으면 불필요한 오해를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합이 많은 여자는 어떻게 돼요? 웬만큼 하고 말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될까? 잘 안 되죠. 합이 많으면 사람이 좀 지조가 없어 보여요.
자기 주체성이 좀 약해 보인다고요. 그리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결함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자기가 오해할 짓을 안 했는데 상대가 오해한다니까요. 나는 좋아해서 그 사람을 친절하게 해준 게 아닌데 그 사람은 자기를 좋아해서 그렇게 해줬다고 착각을 한다, 오해를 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병신합이 돼 있고 갑기합이 돼 있고 자하고 사하고 합이죠. 자사, 그 다음에 자추가, 그 다음에 이게 사하고 추가하고 합이죠. 예, 병화에 무병갑이 있는데 병신합을 하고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인사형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사주에 합이 많다는 것은 남에게 의지하고 살아가야 하고 본의 아니게 타인에게 피해를 주게도 됩니다. 거기다가 직업이 변변치 못하고 직업이 변변치 못하니까 재물복도 적게 됩니다. 막말로 배우자라도 똑똑하고 명석한 사람을 만나면 좋은데 그 남자의 그 여자로 서로가 별 볼 일 없는 배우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 사주는 시간에다가 인성을 놓아서 부모덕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토생금, 토생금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시주는 우리 인생의 말년이 됩니다. 궁으로는 어때요? 자식궁이 되죠. 그죠? 저 시주에다가 인성을 놨기 때문에 이분은 부모덕이 있다는 겁니다. 이 부모덕이 최고다 이 말입니다. 여기는 재죠. 그죠? 시간의 인수를 놓게 되면은 기댈 언덕이 있다는 겁니다. 인수는 나에게 들어오는 모든 수입이 된다는 겁니다. 식상이 지출이 되겠죠. 수입은 1,000원인데 10,000원을 써요. 그러면 식상 과다가 되겠죠. 식상이 과다한 사람은 어때요? 자기 집에 쌀독은 비었는데 남의 집 쌀독을 걱정한다 이 말입니다. 그게 식상 과다죠. 수입과 지출을 잘 맞춰서 알아서 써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식상이 많은 사주는 어때요? 여기저기 참견을 하고 오지랖이 넓다고 하는 겁니다. 식상이 많다는 얘기는 우리가 좋게 얘기하면 뭐예요? 이게 바로 베푸는 마음이잖아요. 이게 자비잖아요. 자, 수 입장에서는 금이 어때요? 인수가 되는 거죠. 이 엄마 입장에서는 자식이 되지만 자식 입장에서는 이게 뭐예요? 엄마잖아요. 인수가 되잖아요. 금생수를 해주는 거죠. 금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수를 생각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식상이 많은 사람은 재주도 많죠.
식상이 많은 사람은 표현력이 좋잖아요. 식상은 제조 능력입니다. 여러 가지를 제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식상이 많은 사람은 어디 가서 척 보고 오면 그거보다 더 잘 만든다는 겁니다. 그게 식상이 많은 사람의 특징인데 이게 아랫사람이죠. 그러니까 이게 뭐 어때요? 아랫사람한테 엄청 인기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죠? 자, 만약에 이분이 교수라고 한다면 식상이 많다는 얘기는 뭐예요? 제자가 많다는 거죠. 제자가 많다는 얘기는 강의를 잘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죠? 예. 여러분들이 거꾸로도 생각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겁니다. 시간에 인성을 두었다면 어떻다는 겁니까? 말년에 임료라든가 인지대라든가 보험료라든가 연금이라든가 각종 문서를 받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시간의 인수는 최고의 길성으로서 시간의 인수를 갖고 있는지 여러분 사주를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신금일간의 재가 이거죠. 재입니다. 자, 근데 재가 뭐예요? 인사형을 먹었네요. 신금의 재는 인목인데 인사형을 먹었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형을 먹었다. 그 형은 뭡니까? 여러분 귀에 딱지가 앉지 않았을까요? 형은 조정한다, 협상한다, 타협한다. 잘 안 맞는 것을 갖다 억지로 끼워 맞추는 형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게 형이다. 그게 안 맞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안 맞으면 바로 이별이죠. 이별. 이별이 된다. 부부간에 싸웠는데 어떻게 해서 이혼까지 가는 단계까지 온 거예요. 그게 뭐예요? 형이죠. 그러면 조정하는 거죠. 협상하는 거죠. 타협하는 거죠. 이혼을 하게 되는데 5억 달라고 그랬습니까? 여자가 5억 달라고 그러니까 7억 줄게. Thank you죠. 이혼 되는 겁니다. 그게 조정이고 협상, 그게 형이다. 부부간에 싸웠는데 당신이 나한테 예? 금방 줄게 금방 줄게 가져간 돈이 얼마인 줄 알아? 5억이래. 5억. 5억인데 별거 중이에요. 근데 당신이 그 5억 갖고 오면 내가 받아줄게 그런 겁니다. 그런데 7억 준대. 7억. 그럼 thank you 하네. 그럼 들어와서 사는 겁니다. 이게 형이라는 거예요. 옷에 보풀이가 났어. 그걸 자르죠. 그게 형이에요. 보기 싫은 혹이 있다. 그러면 제거하는데 언제? 형날 하면 되죠. 형날. 이렇게 사주를 응용해서 써 먹으면 되는 거죠. 이 인목이 형을 먹었는데, 근데 다행히 뭐예요? 연간에다가 갑목을 투출시켜 놨지 않습니까? 그러면 뿌리가 있죠. 예. 그래서 정재로서의 확실한 역할을 하게 된다. 더군다나 수생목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재가 튼튼하죠. 우리들의 사주에서 형이 있고, 그 다음에 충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파가 있고, 그 다음에 해가 있고 원진 기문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 운명의 자포자기하고 그 오행이라는 글자에 내가 굴복하고 무릎을 꿇고 항복을 하고 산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동원사주 대주님들은 이러면 절대로 안 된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형충파의 원진 기문을 극복하는데 힘들죠. 힘들지 않는 게 어디 있습니까? 다소 어려움이 있죠. 하지만 반드시 이겨내고 한 단계 인격적으로 정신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충은 시련이죠. 이 시련을 극복한 사람이 원숙하죠. 사람 자체가. 시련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인품적으로다가 고상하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자, 인생을 살면서 순탄하게 얻어지는 깨달음은 깊이 없는 지식이 되기 쉽지만 갖은 고통을 이겨낸 아픔의 지식은 어떤 삶의 진정성이 묻어나는 감동의 지혜가 된다는 때문이죠. 그걸 다시 표현해 보면 갖은 고통, 고난, 시련, 역경을 이겨낸 어떤 아픔의 지식은 삶의 진정성이 묻어나는 감동의 지혜가 된다 이 말입니다. 대학 교수가 강단에 서서 강의를 하는데 이 사람이 형설지공했다 그래봐. 진짜로 공부하는데 주경야독을 했다는 거죠. 낮에 일하고 밤에 공부했어. 그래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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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석사 박사가 돼서 강단에 쓴 교수하고, 그죠? 그런 교수님하고 그냥 순탄하게 가서 석박사를 따서 강의하는 사람하고는 깊이와 감동이 다르죠. 발로 써놓은 글을 우리가 읽는 소설은 감동을 주지만 머리로만 책상에 앉아서 쓰는 그 소설은 감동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소설은 발로 쓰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세상의 보통 사람들의 삶의 지표를 내놓은 사람들은 모두 다 열악한 환경을 극복하고 자신을 이긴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 교보문고에 가보면은 수만 권의 책들이 꽂아져 있는데 거기에 실패자의 책은 없습니다. 다 그 방면에 나름대로 성공한 사람들이 써서 거기에 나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서점에 가서 어떤 책을 골라도 우리한테는, 나한테는, 그죠? 유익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올해 병오년에도 파이팅입니다. 예, 감사합니다.